안녕하세요. 플러그인 채플 도단전원교회 이만기 목사입니다. 신명기 22장 1절에서 12절 말씀, 오늘 금요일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공짜를 좋아하는 습성이 있어요. 또 사람은 누구나 다 욕심이 있습니다. 욕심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욕심은 뭡니까? 어떻게 보면 나의 야망일 수 있고 내가 정복하고 다스려야 되겠다는 그것도 욕심도 하나의 사명이라고 볼 수 있겠죠. 좋게 이야기하면 그 욕심이 사명이 돼서 공적인 사명이 되면 좋은데, 그렇지 않고 욕심이 과해갖고 죄를 만들어가는 일이 있습니다. 그러지 말라는 것을 오늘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는 1절 말씀에서 네 형제의 소나 양이 길을 잃은 것을 보거든 그 본체만치 하거나 그를 몰래 가져가거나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반드시 그것을 끌어다가 네 형제에게 돌려줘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 형제에게 돌려줘야 되는데, 야, 이게 웬일이냐, 웬 떡이냐, 그리고 자기 거로 다 삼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또 이 2절 말씀에 보니까 형제가 내게 멀거든 그것을 보호하고 있다가 혹시라도 들짐승이나 이런 다른 사람들이 해하지 못하도록 그걸 보호하고 있다가 그것을 그 형제에게 돌려주라는 거예요. 낙이라도 3절에 보니까 낙이라도 그리하고 의복이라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을 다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또 이 3절 하반절에 보니까 내가 얻거든 다 그리하고 못 본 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못 봤어 이렇게 하면서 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4절 말씀에 보니까 네 형제의 낙이나 소나 길에 넘어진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형제와 도와서 그를 끌어다고 그를 구출해 줘야 된다. 아이고, 저 집은 소도 많은데 싸구지다 막 이렇게 하고서 그 마음에 이렇게 사람들한테 자기의 그 욕심이나 이런 거를 표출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랑으로다가 봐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 오늘 말씀 6절에서부터는 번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욕심을 부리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길을 가다가 나무나 땅에 있는 새 보금자리에서 새 새끼를 알이 있고 또 어미가 있고 하면은 어미하고 새끼, 이 알하고 모든 걸 다 같이 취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창조의 질서 하나님께서는 이 창조의 법칙에 따라서 이 새끼하고 모든 걸 다 취해서 번식하지 못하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런 일들을 만들어가지 말아서 동물이나 식물의 번식의 질서를 막지 말아라. 또 반드시 해야 될 것이 있는데 7절에 가서 보니까 어미는 반드시 놓아줄 것이요 새끼는 취하여도 되리니 그리하면 네가 복이 얻고 장수할 것이다. 그래서 새끼는 취하고 어미는 또다시 번식을 할 수 있게 놓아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새 집을 지었을 때 지붕의 난간을 잘 만들어서 피해가 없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 집에서 떨어져서 어떻게 이 지붕에서 사람들이 떨어져서 낙성을 한다든가 이런 일을 만들지 말고, 또 9절에 가서 보니까 포도원의 두 종자를 섞어서 뿌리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법칙이고 질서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개가 강아지밖에 없고 나는 염소밖에 없는데 황소가 있는 집 보고서 나도 황소가 있으면 좋겠다 하고 염소하고 이 황소하고 교미를 시킨 데서 황소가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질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파종도 마찬가지예요. 사과가 먹고 싶다고 해서 이 사과하고 포도하고 접을 붙인다든가 이렇게 해서 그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 질서로다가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마지막 절에 가서 보니까 너는 소와 나귀를 한 결의로 다 만들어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소가 걸어가는 걸음하고 나귀가 걸어가는 걸음하고 틀린데 어떻게 결의로 다 만들어서 밭을 갈고 논을 갈 수가 있겠냐? 안 된다는 거예요. 양털과 베실을 섞어서 짠 것을 만들지 말아라. 또 이 12절에 보니까 너희는 너희의 입는 겉옷에 네 귀를 술을 달지 말아라. 그래서 어떤 우상 섬기는 옷처럼 이렇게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는 살면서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이 질서 안에서 이 질서를 가지고 이 세상을 우리는 질서로다가 잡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지 질서를 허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질서를 허물지 않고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지금도 세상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고 하나님의 것으로 만들고 회복시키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질서를 우리가 허틀고 망가뜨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질서를 다시 회복시키고 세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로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